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초등 이 부 친구들 잘 지냈나요? 네, 이번 한 주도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학교도 못 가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도 못 드리고 참 힘들죠. 그러나 이번 주일 오늘 가정 영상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신나게 기쁘게 찬양 드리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놀라운 지혜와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시간부터 초등 이 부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신나는 찬양, 지난주 기억나시나요? 홍해 바다 건너 미리암처럼 우리 함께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Let's go! Go go go!
홍해 바다 건너 미리암처럼 즐겁게 찬양해봐요. 예루살렘 성문 앞 다윗처럼 신나게 찬양해봐요. 주님은 높고 위대하신 주, 나 주님만 찬양해. 주님은 높고 위대하신 주, 난 오직 주만 찬양해. 홍해 바다 건너 미리암처럼 즐겁게 찬양해봐요. 예루살렘 성문 앞 다윗처럼 신나게 찬양해봐요. 주님은 높고 위대하신 주, 나 주님만 찬양해. 주님은 높고 위대하신 주, 난 오직 주만 찬양해. 홍해 바다 건너 미리암처럼 즐겁게 찬양해봐요. 예루살렘 성문 앞 다윗처럼 신나게 찬양해봐요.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동안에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 초등 이부 친구들과 선생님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 건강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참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학교에도 가지 못하고 집에서 또 답답한 하루를 보내고 있을 터인데, 그래도 하나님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하고, 이 사태가 다 끝나고 학교로 교회로 돌아갔을 때에는 더 기쁜 마음으로 서로를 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기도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에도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 있다면 다 용서해 주시고, 특히 집에 있는 것들로 인해서 부모님 속썩인 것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으로 채워주셔서 부모님 말씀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교회 나오지 못해서 가정에서 매, 매주 한 구절씩 또 말씀을 암송하고 말씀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끝까지 잘 쓸 수 있도록, 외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느낄 수 있는 한 주 한 주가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선생님들, 학생들을 보지 못해서 참으로 안타까워하겠지만 보지 못하는 마음이 더욱 커져서 더욱 만났을 때는 더 기쁜 마음으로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보지 못한 이 주간에도 우리 친구들과 서로 소통하며 또 기도의 끈을 놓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부활절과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참여하는 우리 선생님들 건강 지켜주시고 열정으로 그 모든 일들을 감사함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참으로 그 일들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 안에서 기쁨 누리는 우리 초등 이 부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목사님, 성령께서 그 입술을 주장하셔서 그 입술에서 나오는 말씀이 우리의 혼과 육과 골수까지 쪼개서 우리 마음에 감동이 되어지는 말씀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예배당에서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 앞에서 예배 드릴 때에 그 성령의 은혜가 고스란히 우리 친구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에도 함께 하셔서 은혜로운 예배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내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에게 주신 주님의 사랑이 너무 좋아. 엄마가 주신 용돈을 아끼고 아꼈죠. 여기 있어요. 주님 받아주세요. 내 맘 알아주세요. 저 예쁘죠? 나 착하죠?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Come on!
나에게 주신 주님의 사랑이 너무 좋아. 엄마가 주신 용돈을 아끼고 아꼈죠. 여기 있어요. 주님 받아주세요. 내 맘 알아주세요. 저 예쁘죠? 나 착하죠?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맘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Come on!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다니엘 이 장 이십 절의 말씀 다 찾으셨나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 시작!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다니엘 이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잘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바로 믿음의 의리를 지켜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등장하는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다니엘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서 아주 지혜롭고 용기 있는 친구들을 무려 네 명이나 소개해 줄 거예요. 과연 오늘은 누구누구를 만나게 보게 될지 한번 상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가 말했을까요? 바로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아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왔어요. 느부갓네살 왕은 유다의 포로들 가운데 출신과 능력이 좋은 소년들을 뽑아 삼 년 동안이나 가르쳐 왕의 곁에서 일하게 하였습니다. 그 뽑힌 소년들 가운데에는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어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왕이 내린 음식과 포도주가 우상에게 제사를 지내고 나온 음식임을 알았어요. 그래서 신하에게 먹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신하가 말했어요. 만일 너희 얼굴이 다른 소년들보다 좋지 못하면 왕이 나를 죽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다니엘은 말했습니다. 우리를 십 일 동안 시험해 보세요. 우리에게 채소와 물만 주신 후에 왕의 음식을 먹은 소년들과 비교해 보세요. 신하는 제안을 받아들였어요. 십 일이 지났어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왕의 음식을 먹은 다른 소년들보다 훨씬 혈색이 좋고 건강해 보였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왕이 주는 음식을 주지 않고 채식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네 소년을 아끼고 사랑하셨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뛰어난 지혜와 지식을 주셨으며 특별히 다니엘에게는 꿈과 환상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도 주셨지요. 삼 년의 교육이 끝나고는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다른 누구들보다 총명함을 알고 왕을 섬기는 자로 세웠습니다.
어느 날 느부갓네살 왕이 밤에 꿈을 꾸고 그것으로 인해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그래서 자기 꿈을 풀어줄 점쟁이와 마법사와 무당과 점성가를 불러왔어요. 그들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꿈의 내용을 말해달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왕은 꿈 내용을 먼저 말하고 해석해보라 명령하였어요. 느부갓네살 왕은 이들이 시간을 끌려고만 하는 줄 알고 내용을 알지 못하면 모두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하며 모두 죽이라고 명령하였어요. 그때 다니엘이 이 상황을 알게 되었어요. 다니엘은 왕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꿈을 해몽할 수 있도록 시간을 달라고 요청하였어요. 그리고 다니엘은 집으로 돌아와 친구들에게 그 일을 설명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날 밤 환상 가운데 그 비밀이 다니엘에게 나타났어요. 다니엘은 하나님께 찬양하였습니다. 하나님에게 지혜와 능력이 있으니 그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리라. 다음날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 앞에 섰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신비스러운 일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비밀을 밝힐 수 있는 하나님이 하늘에 계십니다. 다니엘은 꿈을 풀이하기 시작했어요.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의 꿈 내용뿐 아니라 해석까지도 술술술술 말하였지요. 내가 이 비밀을 밝혀내는 것을 보니 참으로 너희 하나님은 모든 신들의 신이시며 모든 왕들의 주인 되시고 비밀을 밝혀내는 분이시구나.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에게 많은 선물과 높은 지위를 주었고 다니엘의 요구에 따라 세 친구들도 높은 직책을 맡으며 왕궁에 머물러 있게 되었어요. 그 뒤에 나라가 강성해져 가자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의 형상을 한 높이가 이십칠 미터나 되는 금으로 된 아주 큰 신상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모든 백성과 관리들을 불러 제사하며 신상에 절하도록 명령하였죠. 제사를 이끄는 관리가 외쳤어요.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않는 사람은 즉시 뜨겁게 타는 풀무불에 던져질 것이다. 그러나 다니엘의 친구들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에게는 절대로 절대로 절하지 않았어요. 평소 이들을 질투해 오던 신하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고자질하였어요. 느부갓네살 왕은 세 친구들을 불러 다시 한번 기회를 줄 테니 절을 하라고 하였어요.
왕이시여, 만일 우리가 뜨겁게 타는 풀무불 속에 던져진다고 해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를 그 풀무불에서 구해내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내지 않으실지라도 우리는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않을 것이며 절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잔뜩 화가 나 풀무불의 불을 일곱 배나 더 뜨겁게 하라고 지시하고 세 친구들을 풀무불 속에 던져 넣으라고 명령하였어요. 풀무불 속은 쇠도 녹일 정도로 매우 뜨거웠기 때문에 친구들을 붙잡는 사람들이 그 불길에 타 죽을 정도였어요. 세 사람이 꽁꽁 묶인 채 뜨겁게 타는 풀무불 속에 떨어졌어요. 그런데 이 세 사람을 보니 화상을 입지도 않았고 머리털도 그슬리지 않았으며 옷도 상하지 않고 불에 탄 냄새조차 없었어요. 느부갓네살 왕은 세 친구들을 나오라 외쳤어요. 느부갓네살 왕은 크게 놀라며 말하였어요. 앞으로 그 어떤 누구도 하나님에 대하여 좋지 않게 말하는 자는 죽음을 맞게 할 것이다. 이런 방법으로 사람을 구할 수 있는 신은 하나님 외에는 세상에 없다. 그리고 왕은 이 세 사람에게 더 높은 직책을 주었어요. 세월이 흘러 느부갓네살 왕이 죽고 벨사살이 왕이 되었어요. 벨사살 왕은 많은 손님들을 초청해 잔치를 열었어요. 그때 갑자기 사람의 손이 나타나더니 왕궁의 벽에 글을 쓰기 시작하였어요. 벨사살 왕은 너무 놀라 글자를 해독하는 자는 상을 주겠다고 하였으나 아무도 나서는 이가 없었어요. 그때 벨사살 왕의 어머니가 다니엘을 이야기하였어요. 그러자 다니엘이 벨사살 왕 앞으로 왔어요. 다니엘이 말했어요. 상은 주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이 글자의 뜻을 풀어드리겠습니다. 메네, 메네, 데겔, 바르신. 하나님이 왕을 저울에 달아보셨는데 무게가 부족하여 다른 나라에게 왕의 나라를 주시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바로 그날 밤 적국이 쳐들어와 벨사살 왕은 죽음을 당하며 나라를 잃고 말았어요. 다리오 왕이 이 나라를 통치하게 되었어요. 다니오, 다리오 왕은 다니엘이 다른 이들보다 뛰어났기에 세 명의 총리 중 한 명으로 세우고 특별히 아끼며 나라의 모든 일을 맡기고자 하였어요. 그러자 다니엘을 시기하는 다른 총리들과 관리들은 다니엘의 잘못한 점을 찾아 고발하려고 하였지만 아무 흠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총리들과 관리들이 다리오 왕을 찾아와 꾀를 내어 말했어요. 삼십 일 동안 누구든지 왕 외에 어느 신에게나 사람에게 기도하는 자를 사자굴에 던져놓도록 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만 섬기는 다니엘을 죽이기 위한 계략임을 모르는 다리오 왕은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고 법으로 선포하였어요. 다니엘은 왕 외에 어느 신에게든 절하지 말라는 법이 선포됨을 알고도 자기 방에서 항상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했어요. 바로 총리들과 관리들은 이때를 노리고 다리오 왕에게 찾아가 다니엘이 법을 어겼다고 고자질하였지요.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아꼈기 때문에 고민에 빠졌어요. 그러나 관리들은 한 번 내려진 법을 고칠 수 없다는 사실을 말했지요. 다리오 왕은 어쩔 수 없이 명령을 내리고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으라 명령하며 말했어요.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기를 바란다. 다리오 왕은 밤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고 다음날 아침 다리오 왕의 사자굴로 왔을 때 다니엘은 조금도 몸이 상하지 않고 아주 멀쩡했어요. 다리오 왕은 계략을 꾸민 신하들을 사자굴에 던져 넣으라 하자 그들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덥석 잡아먹었어요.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지켜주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전국에 조서를 내려 선포했어요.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 때부터 오랜 시간 많은 왕들 곁에서 그 지혜와 총명함 그리고 굳건한 신앙으로 크게 이름을 떨쳤어요. 또한 다음 세대와 먼 미래에 있을 일들에 대해서도 많은 예언을 하였답니다. 아멘. 다시 한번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 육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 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다니엘 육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 첫 번째, 우리의 선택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왕이 주는 음식임에도 불구하고 그 음식들이 우상에게 제사를 지낸 음식이기에 먹지 않고 오로지 채소와 물만 먹었어요. 그리고 오히려 풍부한 음식을 먹은 다른 소년들보다 더욱 뛰어나며 건강했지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 중 하나가 우상숭배인 것 여러분들 다 알고 있지요? 여러분은 다니엘과 같은 경험을 한 친구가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순간마다 찾아오는 우리의 선택에 주목하고 계세요. 에이, 이번 한 번쯤이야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우리가 아니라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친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먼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느부갓네살 왕이 풀무불에 던져 넣을 것이라고 말했어요. 이 세상은 하나님을 가장 사랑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으며 오히려 하나님께서 구해주실 것이지만 만약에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신들을 구해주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버리지 않겠습니다라고 말을 하였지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 세 친구들의 믿음을 기쁘게 받으시고 일곱 배나 뜨거운 불 가운데 머리카락 하나 태우지 않고 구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나의 소원을 들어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보셔야 됩니다. 벨사살 왕의 잔치를 열었을 때 큰 손이 나타나 벽에 글씨를 써 내려갔어요. 다니엘은 그 해석을 하나님께서 왕을 저울에 달아 보셨으나 무게가 부족하였다고 하였지요. 결국 벨사살 왕은 그날 밤 죽음을 당하게 되고 나라를 잃게 됩니다. 하나님의 저울에 나를 달아보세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하나님이 원하는 믿음의 무게를 가지고 있나요? 저울의 무게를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요? 저울에 추를 더 올려놓으면 되지요? 만약 아직 부족하다면 우리 친구들의 신앙에 기도와 찬양과 감사의 추를 더해서 날마다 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넷째로, 하나님과 약속한 믿음을 보여야 되는 거예요. 왕 이외의 신들에게 절을 하지 못하는 법이 내려짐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평소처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았어요. 그러므로 사자굴에 들어가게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사자들의 입을 막으시고 다니엘을 지켜주셨습니다.
다니엘은 왕의 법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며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나의 환경을 탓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길 주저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주일 예배에 꼭 참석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예물 드리는 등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며 믿음을 보이세요. 하나님께서는 순종한 자의 발걸음, 믿음을 보인 자의 발걸음을 지켜주시며 축복해 주신답니다. 자, 이제 문제를 들어갑니다. 첫 번째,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왕이 내린 음식을 먹지 않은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일 번 맛이 없었기 때문에, 이 번 우상에게 제사한 음식이기 때문에, 삼 번 다이어트를 하기 때문에, 사 번 건강을 위해 채식을 먹기 때문에. 일 번 풀 수 있겠나요? 자, 그러면 자, 이 번 문제입니다. 왕 이외의 신에게 절하는 자를 벌하는 법을 만든 이유는 무엇인가요? 일 번 다니엘과 친하게 지내기 위해, 이 번 왕에게 잘 보여서 상을 받으려고, 삼 번 우상 숭배를 금지하려고, 사 번 왕에게 칭찬받는 다니엘을 죽이려고. 정답은요? 삼 번 문제입니다. 다리오 왕의 신하들이 다니엘을 모함하여 빠뜨린 곳은 어디인가요? 일 번 토끼굴, 이 번 돼지우리, 삼 번 개집, 사 번 사자굴. 정답은요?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초등이부 여러분 수고하셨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자, 이제는 두 가지. 첫 번째는 레크레이션 시간이 또 돌아왔고요. 두 번째도 찬양 율동 영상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퀴즈는 설교 후에 문제 세 개 기억나시나요? 답을 맞춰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오늘은 틀린 그림 찾기를 준비했습니다. 틀린 그림 찾기를 잘 찾아주시고, 마지막 세 번째는 찬양 율동을 함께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한번 연습해 보면 좋겠습니다. 기대가 됩니까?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안녕! 삑사리가 났네. 안녕!